안녕하세요. 경기도 광주 일월선녀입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양력으로는 벌써 다음 달이면은 이제 경자년이 들어오겠어요. 그래서 경자년, 여러분들이 또 경자년에는 또 어떤 일들이 있을까, 이거를 가볍게만 봐주세요. 큰 이게 뭐 디테일한 섬세하게는 생년월일이 다 틀리기 때문에 전부 다 해서 맞춤형으로 해드릴 수는 없는 거니까, 본인하고 조금 맞고 더 궁금하다 싶으신 거는 본인이 원하시는 곳에 가서 상담을 디테일하게 받아보시는 게 좋겠어요. <clears throat> 경자년 쥐띠 해볼게요. 쥐띠 병자생 25살이네요. 병자생 25살은 내년 경자년은 전체적으로 보면 그닥 그렇게 나쁜 해년이다 하진 않고 조금 평범하다라고 볼 수는 있어요. 그래서 고민하고 지금까지 계획 세우고 아직은 뭐 학생인 경우도 있고 취업하는 사람, 공부하는 사람, 그러면 시험운은 있을까 한다면 좀 약하긴 하나 이미 결과성이 내년에 나오는 거라면 지금까지 고생한 보람이 있겠다. 그래서 자기가 힘들고 고민하고 근심했었던 일들의 기해년에는 뭐 해결할 수 있다. 그러면 언제부터요? 상반기, 후반기 언제가 좋나요? 한다면 지금 초에 이미 기해년 현재에 결정된 일이라서 제가 저 해결했어요 하시는 분들은 1, 2월 달 음력, 그러니까 양력으로 그냥 3월 달 정도면 좋은 소식, 내가 이걸 했다, 가졌다, 이겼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아직 안 됐어요 한다면 8월 달에 다시 한번 준비해보자. 8월 달에 준비해서 그 다음 연도 준비 계획을 세워보기에는 괜찮다. 그래서 시험 운으로 내가 뭐 공무원 시험을 봐요, 뭐 이런 부분이라면 아직은 조금 부족하다. 지금 상반기 지날 때부터 준비해서 해서 그 내후년을 좀 바라봐야 되지 않을까. 그러나 이미 벌써 올해 기해년에 준비했던 거라면 3월 달에 좋은 성과물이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그리고 이제 37살 갑자생, 37살 갑자생은요, 직장 변동, 이동이라고 하기보다는 직장의 근심이다 해서 될 수 있으면 있는 곳을 지키는 게 낫지 않겠어요? 아니면 있는 곳에서도 직장에서 불안하다, 흔들릴 수 있다 해요. 그래서 현재 맥시멈이 이빠이 찼다라고 볼 수 있고, 지금 상황에 다른 분들과 손을 잡고 어떤, 그러니까 새로운 곳에 오세요, 갈까? 그리고 사람들과 한번 사업을 시작해 볼까? 요런 새로운 소식들이 4월 달이면 있을 수는 있으나 안 돼요. 지금 내년에는 직장의 변수, 움직임, 새로운 소식에 반응하는 건 결과성이 좋진 않다예요. 결과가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 수 있다. 그래서 움직이는 것보단 현재 있는 곳에서 좀 더 조금 준비하십시오예요. 아직 부족합니다. 그러나 초봄 지날 때죠. 4월 달에 소식이 들어온다. 그러면 7월 달 뭐 움직일 건데요. No, no. 반대다. 그래서 그때는 안 하시는 게 맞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래서 직장이 근심이다. 전체적으로 25 병자생은 금전이 근심이다. 아까 평범하긴 하나 금전이 조금 많이 돌 때는 아니라 금전이 근심이다. 그럼 37은 직장이 근심이다예요. 그래서 직장 면에서 조금 다시 한번 되돌아봐라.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사장이라면 직원 때문에 고민이고요. 직원이라면 사장 때문에 고민이에요. 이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러나 변동, 움직임, 새로움은 별로 좋진 않겠다예요. 그래서 자기 직장을 지키고 오히려 있는 직장도 잘릴 수도 있다. 요런 것도 있어요. 그리고 <clears throat> 49살, 아홉수네요. 49살 임자생. 49살 임자생은 좀 잘 생각해 봐야 되겠다. 내가 하는 어떤 일들이 아홉수라 새롭게 무엇을 막 하는 거는 별로 좋진 않은데, 만약에 부모님의 일을 물려받는다. 이것도 승계, 내가 부모님 일을 쪽으로 변동을 하겠다. 그러면 그런 일은 생길 수는 있으나, 관서류, 교통사고, 그죠? 만약에 내가 어떤 누군가의 서류적인 일들 조심하세요. 지금 현재 어떤 묶여있는 서류가 있는데요. 아니요, 본인이 책임져야 됩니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경찰서, 관제와 관련돼 있는 일들은 조심해야 되겠다. 근데 이게 하는 일보다는 외부적인, 그렇기 때문에 교통사고 이런 거는 좀 조심했으면 좋겠다. 그러면 언제쯤이야 하면 하반기 쪽인 것 같아요. 하반기면 9월달, 11월달이 조금 제일 강하지 않을까. 그래서 교통사고나 어떤 사고 아니면 내가 지금 어떤 관재에 걸려 있어요. 소송 중이에요. 재판 중이에요. 그러면 어렵다예요. 본인이 책임져야 할 것 같다. 근데 그거 말고는 부모님이나 어떤 가족 관계적인 우리 뭐 가족과 함께 하는 뭐 이런 게 있다면 이런 부분은 괜찮겠다. 좋을 수 있겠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리고 보자. 61 환갑 경자년이네요. 경자생. 경자생 환갑이면 이제 어느 정도, 그죠? 부록 반은 살았잖아요. 힘들게 사셨을 수도 있고, 뭐 사람마다 다 힘들진 않지만 지금까지 해온 결과가 나쁘진 않게 올해는 자기 주관을 좀 가져도 되겠습니다. 자기 주관으로 하는 일이 괜찮습니다. 할 수는 있으나 근심이 본인들이 고민하고 있는 일이 4월달 안에는 해결이 되지 않는다예요. 고민이 있는데 자식 때문에 고민이에요. 그거 해결 안 됩니다. 남편 때문에요. 남자친구 때문에요. 여자친구 때문에요. 와이프 때문에요. 뭐 가족 때문에요. 전체적인 모든 일들이 내가 이미 너무 많이 머리 아프고 힘들었던 일들은 4월달 안에 해결은 정말 힘들게 진짜 힘들다. 그리고 4월 초, 3월, 4월, 그리고 내년 1년은 근심도 많지만 구설이라 하니 사람들의 말에 오른다 해서 나이도 있는데 막 시끄럽다 이 얘기예요. 주위가 너무 많이 시끄럽기 때문에 내가 자기 중심을 갖고 좀 페이스 조절을 잘 해서 남의 말을 듣지 맙시다. 남의 말 듣지 말고 본인의 그 결정, 자기 주관성대로 계획을 세워서 가는 게 환갑 경자생은 맞겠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그러면 73살, 73이죠. 무자생은요. 진짜로 건강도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이 집에 벌써 이미 돌아가신 분이 올해에도 돌아가셨던 분이 있을 수 있고요. 본인 스스로도 지금 좋지 않은 근심, 건강 관리하셔야 될 것 같고, 집안의 우환, 걱정이다. 우리 집에 너무 두려움이다. 누가 돌아가시면 어떡하냐. 돌아가시겠구나, 내년에. 그래서 내년 5, 6월 여름 시즌이겠죠. 그때부터 가을까지. 그러면은 여름부터 가을 시즌 안에는 누가 나의 윗사람이 가장 가슴 아픈 나와 직계 제일 가깝게 있는 분이 초상이 나겠구나. 그래서 좀 그 부분이 힘들겠다 보이고요. 자손 때문에도 조금 근심이 있는 편이네요. 자손이라면 자기 자식으로서 심리적으로 불편하고 힘든 일들이 있겠다. 그래서 내 스스로가 스트레스, 그 혈압 쪽 혈관 혈압 그쪽으로는 내년에 신경계통 있죠. 신경계통으로는 특히 건강검진이나 검사, 화낼 일, 욱할 일 이런 거는 좀 안 하셔야 돼요. 그래서 나이도 나이인데 나이에 비해서 느닷없이 갑자기 놀래서 욱하면 혈압이 터져버려요. 압이 오릅니다. 이럴 수 있어서 특히 건강, 신경계, 신경과민, 신경과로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되고, 집안에 누군가가 돌아가실 일이 한 여름부터 가을 시즌 안에는 9월에는 누가 돌아가실 수 있겠어요. 이런 게 있겠으니 준비를 잘 하시고 본인 스스로도 건강 관리하셔야 되고요. 자손 때문에 스트레스 너무 힘든 일이 있으니 10월 달에는 특히 본인의 건강을 소홀히 하지 맙시다. 이렇게 봐야겠어요. 그래서 쥐띠, 경자년 쥐띠에 대해서 조금 크게 좀 다뤄봤어요. 너무 디테일하게 갈 수는 없고요. 일월선녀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 또 앞으로도 또 내년 들어가면 또 달수로도 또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다시 잘 올리겠습니다. 건강 조심하시고요. 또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